당연히지. 서울에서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 아니 왜 배추를 제대로 못 뽑니? 그래서
아니 안 뽑아본 사람 몰라.
안 뽑아봤는데요.
응.
그랬거든. 아무리 그래도 나이가 있지. 그렇게 그걸 못하냐고.
아니 언니 보고 양파 못 쓴다고 사람들이 그러길래 안 해본 사람은 못 한다
음.
아니 근데 혜은이 언니는 좀 심하게 못하기는 하지.
그랬어. 언니, 언니 막내가 들어왔잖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내가 언니 하나하나 시집 보내게 이제 언니도 시집 가야지.
아이, 수고.
내가 내가 언니 살림 싹 가르쳐줄게.
어. 어, 그래, 그래?
십 아니 언니 어려운 거 하나도 아니야.
아니, 너, 너 살림
하면 돼.
알았어, 알았어.
좀 해?
좀이 아니라 잘해요.
오, 청이가 저런 애였어?
음, 나는 몰라 옛날에 기억나지만 너무 시끄럽고
응.
어, 그래?
명랑하고 그치?
언니 내가 시끄럽진
나는 근데 왜 너를 시끄럽게
아니,
않았어.
생각하니?
쾌활하다 이 얘기야.
언제든지 조금 떠들었어.
<laughs> 젊은 기와 함께 살림 걱정 말라니까 내가 아우 그냥 영란이 하나만 믿고 있다가 그냥 아유.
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아 저 언니보단 제가 백 배 나아요.
청아, 나보다 네가 낫니?
어.
어, 다행이다
너,
내가 봐서는 그래.
그래.
나 각오하고 왔어.
다행이다.
어. 그래서 난 내 양념 언니 봐봐.
음,
내가 쓰는 양념 그릇 다 가져왔잖아.
음, 여기?
거기 다 내 양념통, 내 기구.
어, 그래? 어유.
응.
음, 음, 진짜 맛있다.
어때요? 맛있죠? 해마다 내가 김장해가지고 음. 어려우신 분들 오백 박스씩 보내거든.
어머머머. 야, 진짜는 너무 착하다.
오래됐어요?
어머, 이런 재주가 있었는데 또.
이거 우리 친구 밭에서 내가 직접 잘라가지고.
음, 음, 맛있다.
맛있지? 맛있어.
어, 음, 안 짜고 맛있네.
음,
강물은 흘러갑니다. 아, 아, 헤이!
아유, 정말.
여기가 뭐죠? 남의 집 안에서 짜짜짜짜짜
누가 청이 들어 애잔하다 그랬어.
미안해. 나는 몰랐어.
파란 하늘을 보았니? 괜찮다 괜찮아.
나 이제야 나를 찾았네.
짜다 네.
청아, 내가 너를 잘못 봤어. 애잔이라는 뜻을 잘못 썼어.
<laughs>